2주간의 KBL 소식을 알아보는 BTS, 이번에는 조금 무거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KCC를 지탱하는 라건아 선수가 무릎 내측 인대 파열로 8주에서 한 12주 정도의 재활 기간이 필요하다는 소견이 나왔는데요. 사실상의 시즌 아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라건아 선수가 부상을 당하기까지 좀 많은 좀 원인들이 좀 있잖아요. 이제 출전 시간이 많았다든지, 아니면 트레이드 자체가 잘못되었다든지, 좀 이동환 기자의 생각은 좀 어떤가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거를 부상 원인을 찾아서 이거의 어떤 책임을 누군가에게 돌리는 건 사실 저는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뭐 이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라건아 출전 시간이 너무 길었던 점. 사실 최근 진짜 길었잖아요. 풀타임 경기도 있고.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찰스 로드가 뭐 기량도 문제가 있지만 경기력 외에도 어떤 몸 상태 자체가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지금 KCC 쪽에서 계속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라건아가 40분 뛴 경기들 같은 경우는 그날 이제 제가 뭐 현장에 있었던 경우를 보면은 로드를 쓸 수 있는데 못 쓴 게 아니라 로드가 뛸 수 없어서 라건아가 어쩔 수 없이 40분을 뛰어줘야 되는 상황임을 미리 얘기한 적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보다는 부상 자체는 좀 불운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 물론 피로 누적도 당연히 원인이겠지만 사실 라건아가 원래 뭐 출전 시간이 적었는데 올 시즌에 갑자기 혹사당한 것도 아니고 원래 늘 많이 뛰어왔던 선수예요, 사실. 그래서 저는 부상 원인을 어딘가에서 찾기보다는 이 불운한 부상 이후에 KCC가 어떤 행보를 좀 가져갈 것인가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사실 좀 더 중요한 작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저는 이건 약간 조금 말에 딴지를 좀 걸을 수밖에 없어요.
걸어보시죠, 네.
그러니까 라건아 선수가 출전 시간이 1월 21일부터 40분, 38분, 40분, 36분, 34분, 그다음에 조금 줄었어요.
네.
25, 28분. 그래서 평균이 34.4분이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이 40분을 뛰었다는 거는 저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왜냐면은 그런 논리라면은 그 얼마 전에 있었던 대표팀에서 40분 뛰었던 해가지고 이번에 임홍규 감독이 혹사 논란이 있는데 그것도 당연히 다 맞는 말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에이, 완전 케이스가 달라요.
아니요, 40분을 어쩔 수 없이 뛴 거가
그거는. 아니, 그거는 완전 케이스가
네, 잠깐만요.
박지수 40분 안 뛴 거예요, 10분.
머리카락 좀 떼드릴게요.
예, 한번 떼어드려요.
예. 그러니까
머리카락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laughs> 예.
얘기하면서, 임홍규 감독 까면서
예.
네네.
얘기할게요. 임홍규 감독은 선수들이 충분히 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안 쓴 거고, KCC는 물론 모든 경기가 그렇진 않습니다.
예.
그거는 맞는데 그 중에서는 찰스 로드가 아예 경기를 뛸 수 없는 상태여서 40분을 쓴 경기들이 있어요.
근데 로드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 선수로 한정원 선수라든지 아니면은 이번에 새로 영입한 최현민 선수라든지 잠깐 잠깐 요소 요소에 한 1, 2분이라는 거죠.
잠깐 잠깐. 예.
1, 2분이 근데 조금 이제 로드만이 라건아 선수를 메워줄 수 있는 조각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예.
예. 예. 국내 선수들.
KCC가 빅 맨이 없어서 송교창을 4번으로 쓰는 판에 라건아를 빼라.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 저는 좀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실 KCC가 이제 올 시즌 초반에 트레이드 전에 상당히 성적이 좀 좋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출전 시간이 좀 적었던 선수들이 전창진 감독이 하고자 하는 그 많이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는 농구, 뛰는 농구를 적화가 되면서 많은 선수들이 좀 교체도 가져가고 이러면서 국내 선수가 주가 되는 농구를 했는데 단 그 조각에서 약점이 4번이었잖아요. 근데 그 4번이 사실은 그 4번 없이는 KCC가 우승에 저는 대권에 도전하기가 어렵다고 봐요. 그 약점이 4번이 메워지지 않는 한.
예. 음.
근데 4번이 메워지지 않은 상황에서 트레이드를 합니다. 근데 정말 필요한 조각은 저는 사실은 4번 외국 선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4번도 있어야 되고 이제 외국 선수도 바꿨어야 돼.
음.
공격력을 좀 가진 외국 선수 바꿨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라고 보는데 당장 4번도 없는 상황에서 그냥 이대성 라건아 선수를 데려왔다.
음.
근데 이게 저는 올 시즌 KCC는 체질 개선이랑 depth 강화를 목표로 잡아야 되는 시즌인데 갑자기 생각보다 시즌 초반에 좀 잘 나가네? 원래는 사실은 하위권 후보였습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잘 나가네?
음.
그러면서 갑자기 거기서 이제 우리 우승을 노려보자.
음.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거는 이미 라건아 이대성이라는 좋은 자원들을 데리고 왔음에도 4번은 메워지지가 않아요. 그 상황에서 라건아 선수도 이제 송교창 선수가 4번을 보다 보니까 수비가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라건아 선수가 더 무리를 할 수밖에 없게 되고 전창진 감독도 더 라건아 선수를 쓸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 구단 자체에서 노선을 잘못 정했다.
음.
근데 저는 약간 그거 같아요. 어차피 <clears throat> KBL 10개 구단 중에 위에 있는 팀이나 아래에 있는 팀이든 1번부터 5번까지 다 완벽한 팀은 없어요.
DB.
DB가 저거 그러니까 잘 나가고 있는 건데, 근데 그래 모든 포지션이 그렇게 크기는 없기 때문에 그 다 뭐 다섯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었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laughs> DB. DB가 그래서 김종규 선수를,
음.
저는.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김효영 기자는 <clears throat> 애초에 트레이드를 시도한 방향이나 노선 자체가 잘못됐다고 이제 그게 예.
전 잘못했다. 그러니까 과욕이 부른 참사다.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크게 봤을 때 그 노선을 잘못 택했고 그게 라건아의 혹사로 이어졌고 그게 결국에는 부상의 원인이 있었다고 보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트레이드 시즌 도중에 빅딜이 주는 엄청난 많은 이 미치는 영향들 중에 하나가 저는 라건아 선수의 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음.
그럼 제가 사실 원성 기자 말을 아까 끊었잖아요. 사실 제가 약간 흥분해가지고 원성 기자는 그러면 조금 더 아까 하시던 말씀 더 좀 논지를 제대로 하자면은 예.
네네네네. 네네네네. 한번 제대로 붙어보시죠. 네. 이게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보시죠.
예.
아, 그래서 저는 뭐 외국 선수가 <laughs> 한 명이 없다고 해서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예.
네.
예.
이게 한 명이 신재 소식이 없는 상태도 아니었고, 예,
음.
맞아, 맞아.
없는 상태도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혹사가 정당화 돼서는 안 된다고 저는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우연한 부상은 아니다.
KCC, 구단의 책임이 있다.
예, 우연한 부상은 아니다.
전창진 감독과.
물론 이동환 팀장님 말대로 사실 라건아 선수는 매 시즌 많이 뛰어왔는데 매 시즌 많이 뛸 때는 사실 처음에 대학 딱 졸업하고 모비스 왔을 때 그때는 몸이 진짜 좋았어요. 근데 삼성에 왔을 때 그때 여기 치골 부상을 당합니다. 그때서부터 이제 왜냐면 비시즌에도 국대 경기를 뛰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옛날만큼 정말 40분을 뛰어도 부상을 안 당하는 그런 몸은 아닌 상태가 된 거죠, 이제는.
예.
국가대표에서도 또 많이 누적된 것도 있고.
그쵸, 피로가.
예. 근데 이제 저는, 그러니까 제가 뭐 KCC 구단의 어떤 로테이션 운영, 아니 그러니까 라건아 관리, 혹은 이제 전창진 감독의 라건아 어떤 출전 시간 조절에 대해서 좀 옹호를 해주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다른 어떤 시각이나 현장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라건아 같은 경우 사실은 KCC 트레이드 이후에 출전 시간에 대한 불만이 꾸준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왜냐면 로드랑 좀 모비스에서는 거의 웬만하면 풀타임
맞아.
네.
출전이었거든요. 사실 모비스에서도 그랬어요.
맞아요.
예, 근데 KCC 와서 찰스 로드는 같이 왔는데 이게 뭐 로드와의 어떤 관계와 별개로 이제 전창진 감독이 KCC에서 요구하는 자신이 요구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니까 찰스 로드는 좀 번갈아가면서 출전시키니까 모비스에서의 출전 시간보다 줄어드니까 이거에 대해서 교체될 때마다 불만을 드러낸다든지 약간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걸 요점을 조금 더 핵심을 짚자면 출전 시간에 대한 불만이라기보다 자신의 롤에 대한 불만이죠.
예.
로포스에 나 자리 잡고 있으니까 골 넣어줘.
아니에요.
근데 이제 스크린을 많이 걸어달라고 하는 농구기 때문에
아니 그거 아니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오케이,
그건 다른 얘기야.
계속해봐. 예. 아, 들어봐, 일단.
아니 롤에 대한 불만은 코트 중에서 드러내면 되고 교체될 때마다 그런 어떤 이제 액션을 취한다든지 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내.
막 이런 액션?
이거는 사실 롤에 대한 불만이 아니죠. 롤에 대한 불만이 있다면 아니 이제 KCC 쪽에서
지금 이거 라건아 피셜입니까?
감독님.
들은
KCC 입장이 아니라 라건아 피셜 맞습니까, 이거?
KCC?
아 근데 라건아가 불만이 있다고
아, 오케이, 계속해봐. 예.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대놓고 얘기하지 않죠.
예, 오케이.
예, 그러니까 둘 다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롤에 대한 불만이지 출전 시간에 대한 불만 아니라고 하는 건 저는 좀 아니라는 거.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둘 다 불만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라건아 자체가 40분 뛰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드러내지는 않았다고 봐요.
그쵸.
저는 이제 들은 얘기를 좀 종합을 해보면 다만 사실 저는 국내 선수로 라건아의 출전 시간을 뭐 1, 2분 줄여주는 거 그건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는데 이것 자체가 제가 지금 이제 얘기하시는 방향이 라건아가 뛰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출전시켰다.
그건 맞죠. 아, 저희 그런 입장은 아닙니다.
약간 이런 식의 논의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아니, 저희는
저
지금
그런 입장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두 분이 말하는
예.
지금
아, 저 그런 얘기 한 적,
게
잠깐만.
저는 누누이 항상 말하지만 여자 농구든 남자 농구든 NBA든 예, 40분을 뛰는데 그 선수는 당연히 괜찮다 그래요. 어떤 선수든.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관리해주는 게 저는 감독, 매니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그게 제 지론입니다.
그쵸?
평생 지론.
그러니까 선수가 나 덜 뛰고 싶어 이런 선수는 없잖아요.
예.
근데 이제 감독이 이 선수랑 풀 시즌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선수한테 너를 롱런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관리를 해주는 거다 이런 이해가 있어야 된다.
예.
우리는 이런 방향이고,
아니 근데 출전 시간은 뭐랄까 감독이 관리해주는 것도 맞지만 그 관리에 대해서 선수도 동의하는 경우가 있고 동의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렇다고 봐요. 그러니까 전찬희 감독이 라건아의 출전 시간을 많이 가져갔을 때 혹은 적게 가져갔을 때마다 라건아의 반응은 달라요. 그러니까 라건아 본인의 의도가 어떤지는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라건아의 의지와 상관없이 무조건 KCC가 관리해줬어야 된다. 이건 저는 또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기 시작하면은 또 그건 또 팀 분위기에 영향을 주거든요, 사실은. 또 라건아가 커리어 내내 그런 부분과 약간 민감한 얘기들이 떠돌았던 선수이기도 하고.
이게 그쵸. 그러니까 이 이제 의견에 대해서는 우리가 서로 다른 의견이 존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방향을 조금 바꿔서 이 라건아 선수의 부상이 KCC에 좀 미치는 영향이 좀 어떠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예.
원 기자는?
<laughs> 이거는 생각이 다 똑같지 않을까요?
위치는
큰일 났다.
정말 큰일 났다.
예, 이거는 뭐, 예.
네. 일단 뭐 저는 일단 당장 큰일 난 거는 <laughs> 프런트들 관계자분들이 정말 지금 예, 막 발에 뭐라 그러죠?
그쵸.
발에 예, 불이 발등에
불등이 떨어졌다. 발등 떨어지고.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불이 떨어졌다.
<laughs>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laughs> 예, 진짜 막 잠도 못 자시고 할 것 같아요.
예. 세 명 다 정확하게 말을 못하네요.
예. <laughs> 아, 그런 거 좀 약해요, 제가.
<laughs> 예, 그쵸.
예.
예.
난 또 발등.
그러다 보니까 예. 일단 지금 뭐 기사에 많이 보셨겠다시피 7만 달러. 예. 정확히 이제 규정을 보면은 그 라건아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팀은 외국 선수 한 명 보유 시 최대 35만 달러, 두 명 보유 시 최대 42만 달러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KCC는 현대모비스는 두 명을 보유하고 있었고 KCC 같은 경우는 지금 찰스 로드 한 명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찰스 로드한테 35만 달러를 몰빵을 하고 있어요. 이 경우. 근데 이제 그럴 때 대체 선수를 영입해야 되니까 한 명을 7만 달러까지 영입할 수 있다고 기사가 나왔는데 이게 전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KCC가 어떻게 방향을 가져갈지, 7만 달러의 선수를 영입할 것인지. 근데 웃긴 게 사실 7만 달러 선수는 없어요.
그쵸.
예, 뭐 작년에 이제 사실상 코치 역할을 했던 아이라 클라크가 8만 달러에서 한 12만 달러 정도 연봉을 받았다고 할 정도니까 올 시즌 가장 몸값이 싼 선수는 오리온의 조던 하워드였습니다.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죠.
17만 달러. 예, 퇴출됐죠. 예.
그쵸. 예.
최고 연봉은 46만 달러, 닉 메나라스 선수였고, 그러다 보니까 7만 달러 선수를 사실상 영입하는 건 불가능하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고 더 또 이제 또 다른 얘기를 덧붙이자면, 그러니까 조던 하워드나 사실 셰넌 쇼터도 몸값이 비싼 편이 아니었어요. 예.
30만 달러였나 그랬던 걸로.
예, 그러니까 기량이나 이제 이미 지난 시즌 이룬 거에 비해서 그 이유가 단신 선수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조던 하워드가 사실 뭐 오리온에서 보여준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선수를 그 정도로 싸게 거의 뭐 다른 선수의 반값 정도로 데려올 수 있었던 것은 단신 선수이고 단신 선수로 이기 때문에 몸값이 낮았기 때문인데, 근데 지금 라건아의 대체자는 단신으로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아, 그렇죠.
라건아를 대체할 선수는 당연히 빅 맨이어야 되는데 빅 맨을 7만 달러에 구한다. 그러니까 단신 선수 7만 달러에 구하는 것도 더 어려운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KCC가 사실 지금 상황이 더 힘든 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KCC가 사실 바랄 수 있는 가장 좋은 상황은 이 35만 달러에 뛰고 있는 찰스 로드가 안 좋았던 몸 상태 회복하고 좀 KCC에서의 롤에 적응하고 자기 역할을 해주면서 주전으로 최소 25분 이상 굳건히 뛰어주고 7만 달러 선수를 10분에서 15분 <laughs> 정도 뛰게 하는, 이게 사실 지금 이제 당장 생각할 수 있는 대안인데, 사실 로드가 그러니까 올 시즌 뭐 다들 아시잖아요.
그쵸. 베스트.
예.
경기력이 너무 기대 못 미치고 있고, 또 이제 전창진 감독 같은 경우는 선수에게 요구하는 어떤 역할이 자신의 틀에 맞지 않으면은 과감하게 안 쓰는 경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찰스 로드가 올 시즌 많이 안 뛴 거 제가 아까 몸 상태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 것도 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지금 KCC 입장에서는 로드로 만족할 수 있을지, 전창진 감독이 로드를 그렇게 오래 뛰게 하는 걸 만족할 수 있을지. 근데 또 대안은 7만 달러짜리 선수고,
없죠.
저는 그래서 제 시나리오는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큰일 났어요.
저는 로드를 바꿀 것 같아요.
아, 그쵸. 그게 어떻게
예.
과감하게.
보면 또 다른 선택지죠.
예. 로드를 바꾸고요. 그 35만 달러를 이제 대체 선수한테 주는 거죠. 그런 게 왜냐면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로드가 최근 마지막 두 자릿수 득점이 1월 4일 이후로 없어요. 한 달이 넘게. 그 중에 무득점 경기가 두 번 있었고요. 절대로 메인 외국 선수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 로드를 전 대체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시나리오예요. 그냥 시나리오인데 그 중에 저는 한 명의 높은 후보 가능성이 있는 게 지금 CBA 중국에서 뛰고 있는 제임스 메이스가 오지 않을까.
돈을 맞추기가 쉽진 않겠죠.
메이스?
그런데 한
네.
예.
가지, 일단 CBA는 중국 리그는 지금 코로나 19 때문에 잠정 중단돼 있는데 이게 리그가 3월 달에 끝납니다.
중단됐어요.
사실상 리그는 거의 끝난 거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은 중국 쪽에서도 한 여름까지 이게 갈 거라고 그냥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리그가 재개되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외국 선수들도 지금 한국이나 이런 데 유럽 쪽에 다시 눈을 좀 돌리고 있다고 해요. 들리는 바에 의하면. 그래서 제임스 메이스가 당연히 몸값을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플레이오프에 올라갈 경우 플레이오프에는 수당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임스 메이스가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한국에 온 것도 그런 플레이오프 수당으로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런 시나리오로, 예. 아니면은 찰스 로드를 데리고 가되 한 명을 이제 단신 선수로 구하는 거죠. 마커스 킹.
예.
킨도 7만 달러, 아, 글쎄요. 일단은 뭐 이제 그래도 이제 지금 상황상 뭐라도 시도해봐.
예. 그래도 KCC라면.
이게
예, 근데
<laughs> 예, 저는 그냥
일단 이건 구상은 해볼 수 있는
예.
제 시나리오.
부분이니까.
근데 제임스 메이스 언급한 게 나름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게 현재 지금 사실 시장에 나와 있는 외국 선수 중에 로드를 방출한다고 해서 35만 달러 주면서 그 돈에 맞는 역할을 할 만한 선수가 거의 없어요. 사실 지금도 외국 선수 어떤 대체 자원, 주전으로 확실한 활약이 보장된 대체 자원이 지금 남아있지 않고 메이스 같은 경우는 이미 다른 구단 중에서 지금 접촉하고 있는 혹은 고민하고 있는 팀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네, 맞아요.
예, 그것도 돈을 꽤 쓸 수 있는 구단 중에 고려하고 있다는 하고 있는 팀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팀과의 어떤 경쟁에서 이긴다는 가정하에 데려올 수 있다면은 뭐 괜찮겠죠. 근데 메이스가 제가 알기로 35만 달러보다는 또 이제 처음 계약할 때 원래 많이 받기로 돼 있어서 이게 과연 메이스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경쟁 구단이 어느 정도 금액을 입찰할지 이런 것들이 변수가 되겠죠.
예, 훨씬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 물론 뭐 그 팀에서 반드시 데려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저는 어디 가서 KCC가 근데 뭐 돈이나 이런 걸 빌려요.
돈에서 밀리진
예.
예.
않으니까.
왜냐면은 찰스 로드한테도 35만 달러 주고 조이 도시한테도 38만 달러.
그쵸. 이때까지 농구단을 운영하면서 KCC가 돈에 인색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일단 상황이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네. 일단은 너무 급박하기도 하고.
예.
이제 두 기자분이 이렇게 대체 외국인 선수에 대한 전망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짧게 이 라건아 선수가 부상을 당한 상황에서 KCC가 4강을 직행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닌가, yes or no로 딱 4강 플레이오프 직행 가능한지,
4강?
직행? 직행을 하면 2위 해야 되는데?
4위로 갈 수 있는지 아니면 순위가 조금 더 하락할 것인지, 이제 6강부터 치르게 될 것인지.
1라운드 상위 시드.
저는 먼저 말씀하시죠. 저는 6강도 힘들다고 보거든요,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예.
자, 이동환 팀장님.
저는 6강은 간다고 봅니다. 근데 4위를 지키는 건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6강.
저는 그 정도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KT가 너무 <laughs> 분위기가 좋고 승차가 거의 없고 사실 전자랜드가 KCC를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뒤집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11경기 남았나요, 시즌이? 예, 그래서 전자랜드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고 다만 KT는 충분히 지금 상황상 KCC 넘어갈 수 있다. 근데 뭐 결국에는 뭐 원성 기자 말한 대로 뭐 6강 실패하려면은 7위, 8위 팀의 어떤 페이스나 이런 것도 중요한데 모비스도 지금 사실 오카포 부상으로 교체가 된 상태고 전준범 돌아왔지만 아직 효과가 나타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짧고 굵게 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또 팀장님께서 친절하게도 너무나도 길게 말씀을 해주셔서 네, 일단은 KCC가 라건아 선수라는 굉장히 좀 시즌 말미에 악재를 만났는데 또 이 위기를 탈피할 수 있어야 정말 진정한 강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지금 예.
KCC가 라건아 선수의 이탈 와중에도 또 올 시즌 정규리그에서 어떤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또 플레이오프는 진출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좀 주목해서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